우리에게 하느님이 계십니다. 자, 그래서 이 하느님을 만나기 위해서 우리는 이 복음 말씀을 열심히 듣습니다. 자, 복음 말씀을 보면 기적 이야기가 상당히 나옵니다. 자, 특별히 오늘 우리가 대하는 마르코 복음은 더더욱 기적이 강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적 이해를 잘 할 필요가 있지요. 자, 오늘 저는 가장 큰 기적은 무엇일까? 예. 어쩌면 우리가 생각하는 기적이 완전히 백팔십 도로 예, 바뀌어야 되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우리는 내가 원하던 바, 예, 또 무슨 막 그 소원 성취도 되고 사업도 잘 되고, 예, 막 기적적으로 막, 막 깜짝 놀랄 일이 일어나고 그런 기적이라고 생각하는데, 정말 복음은 우리의 그런 호기심이나, 예, 또는 어떤 이기적인 어떤 탐욕이나 이런 걸 채워주는 것일까? 정말 그러면 하느님이 아닐 것 같습니다. 예. 우리 인간적인 차원에서도 조금만 생각하면 좀 그런 건 멀리 할 때, 예, 성숙한 인간상이 아닐까요? 그래서 예, 자, 오늘 마르코복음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을 통해 정말 가장 큰 기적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기회를 갖습니다. 예. 오늘 이 소경은 특징이 뭐냐면 점차적으로 시력을 회복합니다. 예, 단계적인 치유예요. 그러니까 예, 그런 특징을 가지죠. 그래서 여기 보면 보통 손을 한 번 얹고 이게 치유 기적이 일어나는데 오늘은 그래서 두 번의 손을 얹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눈에 침을 바르고, 예, 이런 그대 고대 사회에서 이게 하나의 치유의 한 방법이니까요. 그러면서 손을 얹고 무엇이 보이느냐? 그러니까 처음에는 뭐 무슨 나무가 이렇게 슬쩍 보이듯이 보였습니다. 다시 손을 얹어서 그때는 똑똑히 보게 됩니다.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이 뭐냐면 함구령. 자, 우리 함결, 함구 입을 봉하게 만드는 거야. 말하지 말라. 예, 그리고 그 말로 뭐냐면 여러 표현이 있는데, 맹인이 집에 가는데, 예, 저 마을로 들어가지 마라. 그러면서 이게 이것도 함구령이거든요. 그러니까 막 지금 예수님의 그 기적의 의미가 뭘까? 예, 그, 그 맹인을 고쳐주어서 눈을 떴다는 것은 이거 기가 막힌 일이거든요.
지금도 안 되는 일 아닙니까? 요새같이 이렇게 과학이 발전해도. 그래서 그러면 얼마나 예수님이 기적쟁이로 막 명예가 들뜨고 유명세를 타겠습니까? 그런데 그런 명예욕이나 이런 거에 사로잡힐세라 저 마을로 예, 돌아가도록 기적이 오해 살까 싶어 함구령을 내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의 기적은 정말 하느님을 만나는 것이 기적입니다. 우리의 어떤 탐욕이나 이런 무슨 호기심이나 놀라운 일, 예, 세상의 어떤 일탈, 예, 그걸 충족시키는 하느님이 아니에요. 진정한 진리의 길로 우리 구원을 주시는 하느님을 만나는 게 진짜 기적입니다. 예. 그래서 최대의 기적이 뭐냐? 예. 오히려 예수님이 정말 고난 속에 십자가 죽음 속에 예, 그 부활로 그 하느님의 길을 완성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아름다운 기적, 최대의 기적, 하느님을 만나는 게 기적이라면 오히려 아까 그런 류의 기적이 아니고 오히려 고난입니다. 고난. 그러니 지금까지 생각했던 내 기적의 어떤 그 이미지, 예, 상상력이 완전히 바뀌게 되는 거겠지요. 그럼 얼마나 신앙이 놀랍습니까? 그래서 예수님한테 무엇이 보이냐? 이 예수님을 잘 봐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마르코 복음의 제이 부가 즉시 오늘 이십이 절, 이십육 절 끝나고 나면 이십칠 절부터 제이 부가 시작하는데 즉시 강조되는 것이 뭡니까? 예, 제대로 보라. 어떻게? 고난을 제시하기 시작합니다. 자, 우리 한번 최대의 기적, 가장 중요하고 올바른 기적이 뭘까? 저는 고난입니다. 그리고 하느님을 깊게 만나는 것입니다. 이렇게 정리하고 싶습니다.